AI 기술을 지닌 로봇이 식물을 돌보고 기후와 상관없이 언제든 재배하고 토양 없이 농사를 짓는다. 영화에서만 보던 일 같은데요. 바로 미래농업으로 주목이 되고 있는 실내농법, 환경 제어식 농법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현재의 농법은 지구 담수의 70%를 사용하고 있고요. 온실가스 배출량의 3분의 1의 문제를 일으키는 등 환경 파괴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실내 수직 농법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입니다. 이케아 광명점 푸드코트에 가시면요, 실내 농장을 보실 수 있는데요. 농사에 드는 물을 90% 아끼고 공기 중 오염물질에 노출되지 않고 친환경 무농약으로 식물을 재배하고 있고 이를 샌드위치와 샐러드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환경 제어식 농법은 천연 기술로 환경 요인들을 조절해서 실내에서 농산물을 재배하는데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기술로 식물의 성장 과정을 통제하고 재래식에 비해 높은 품질의 농산물을 빠른 시간에 수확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농작물에 대한 실시간 데이터 수집, 맛, 영양, 성장 시간을 최적화하는 피드백들을 지속해서 제공하고요. 생산 시스템들을 꾸준히 개선할 수 있는데요. 이미 전 세계에서 많은 부분 도입하고 변화 중입니다. 팬데믹 시절 각 나라에서 시행한 국경 폐쇄 조치로 식량 수입 지연 및 차단과 이주농업 노동자들의 출입국들이 막혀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었는데요. 이를 해결할 대안으로도 떠올랐습니다. 네덜란드 플랜트랩의 경우에는요, 온도, 습도, 조명 기술로 물 사용량의 95%를 줄이고 있고요. 화학약품이 필요가 없어서 최대한 활용 중입니다. 미국 인팜의 경우에는요, 535개 도심 내에서 실내 농업을 운영하면서 식물들을 재배 중입니다. 그래도 땅에서 짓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시겠지만 심각한 기후변화와 토양과 대기질의 오염으로 질 좋은 식품들을 얻는 게 어려워진 요즘 안전한 먹거리와 환경 보호를 위한 농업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먹는 건강식품, 바르는 화장품은 어떨까요? 자연에서 재료를 얻는 제품들이라면 이런 농법이 꼭 필요한데요. 더 이상 천연 농장이라는 말이 통하지 않는 세상입니다. 이런 흐름에 발맞춰서 환경 제어식 농업 기술로 건강식품과 화장품이 이미 나오고 있다면 뉴스킨은 그동안 6S 공정으로 안전한 재료와 성분 추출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술적으로 노력해왔지만 환경 오염은 막을 수 없는 게 현실인데요. 기업의 지속 가능 경영을 지키는 환경 보호와 더불어서 안전한 재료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그로비브라는 회사를 이미 인수해서 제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안전성과 효과성 그리고 원가 절감의 효과도 있기에 이를 이용하는 소비자의 입장에서도 이를 유통하는 분들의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겠죠. 내 자본 하나 들이지 않고 이런 변화된 제품들을 유통할 수 있다면 어떠세요? 궁금하시면 DM!